되나?
最初から。
응.
처음부터.
됐어요?
違う、最初から。
처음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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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부터 여기
응.
왼쪽, 왼쪽.
아니, 여기 아니야.
아니, 처음부터를 눌러야 왼쪽에, 왼 위에.
아, 저, 네.
네.
아, 죄송합니다.
네.
됐습니다.
그리고 또 알려줘. 안 줘. <laughs> 네. 그러면 어, 애터미 터마신 에스엠은 S, 어, 엠에스엠은 관절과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어, 건강 기능식품입니다.
엠에스.
찌기, 찌기.
あ、次。
응.
え、知らん。
어. 예, 관절이 예, 건강하려면 적절한 어, 관리 및 관절 건강 기능식품 등으로 어, 꾸준한 사전 관리가 중요한데요. 우리 애터미에는 관절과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애터미 터마신 엠에스엠과 기능성 원료인 강황 추출물의 인체 시험 결과 관절 통증 및 마찰음 감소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관절과 연골을 지키는 기능 성분인 관절 건강 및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강황 추출물과 엠에스엠, 유해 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필요한 셀렌, 이 세 가지가 우리의 건강을 위해 애터미 터마신 엠에스엠으로 뭉쳐있습니다. 애터미 어, 터마신 엠에스엠과 함께라면 가파른 계단도 험한 언덕길, 언덕길도 이젠 우리는 아픔도 없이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애터미 터마신 엠에스엠은 한 통에 어, 백이십팔 정이 들어있고요. 일일 이 회를 복용하시면 되는데 오전에는 터마신, 어, 터마신과 셀렌이 들어있는 갈색 알약 두 정으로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오후에는 어, 엠에스엠이 들어있는 어, 흰색 알약 두 알, 어, 두 개로 어, 부드러운 하루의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총 네 정을 많은 물과 함께 섭취하시면 되고요. 어, 부원료로는 골다공증과 염증 억제에 도움을 주는 어, 귀리, 식이섬유, 그 다음에 피부 수분 대사에 도움을 주는 환기 등 복합 추출물, 그 다음에 혈관 기능에 도움을 주는 사탕수수 추출물, 관절염 유발물질 어, 차단하는 초롱잎 홍합 분말, 관절과 연골 건강에 도움을 주는 글루코사민, 황산염, 관절 염증을 줄이고 진정 효과에 도움을 주는 어, 발효 우슬 추출 분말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격은요, 삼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그 피브이는 만 육천 피브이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터마신은 어, 강황 추출물로 어, 인체 적용 시험을 통해 이천십사 년 한국식약처에서 어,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개별 인정형 기능성 원료로 인정을 받았고요. 강황의 주 생산지는 인도입니다. 인도의 알츠하이머병은 미국의 사분의 일 수준이고 어, 노인성 치매 환자도 상대적으로 어, 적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터마신은 백 퍼센트 수용성 인도산 어, 강황 추출물과 식물성 원료로 안전하고 일반 음, 강황으로는 터마신 섭취가 불가능하다고 해요. 다음은 어, 강황 추출물에 대해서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황 추출물은 관절 기능 건강에, 어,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고요. 인도의 동의보감이라 불리는 어, 아유르베다의 관절에 사용했다는 기록이 있고요. 전통적 추출 방법을 적용하여 백 퍼센트 수용성 어, 강황 추출물로 안정성을 확보하였습니다. 터마신은 유에스이 어, 특허 등록과 깨끗하고 안전한 식품이라는 음, 코셔 인증을 받았고요. 무슬림들도 먹을 수 있는 할랄 인증과 최고의 품질로 소비자가 안심하고 섭취하도록 안정성 획득을 위한 어, 아이에스오 어, 구천일, 에프에스에스씨 이만 이천 어, 전통적 추출 버-, 음, 방법인 물을 이용한 추출로 생리활성이 우수한 다당체를 다량 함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강황 추출물 어, 터마신의 제조 어, 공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십삼 단계의 엄격한 추출 공정을 거쳐 어, 정제하였는데요. 육백 킬로그램의 어, 강황 원물에서는 육백 킬로그램, 음, 강황 원물에서는 매우 소량인 영 점 영삼공오 킬로그램의 엑기스를 추출한다고 합니다.
넘겨야지.
기능성 원료, 어, 원료인 강황 추출물인 어, 터마신을 관절염 경계에 있는 오십칠 세 에, 분들한테 백이십 명의 대상으로 육 주 동안의 인체 적용, 음, 시험 결과 터마신 일 그램을 음용한 결과 관절 통증 팔십육 점 이 퍼센트, 관절 마찰음 삼십칠 퍼센트, 뼈와 연골 사이에 염증이 생기면 이렇게 물이 나오고 부어서 통증이 생기는, 어, 현상인 관절 삼출물이 백 퍼센트 감소하였다고 해요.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다음은 엠에스엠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엠에스엠은 다양한 연구 자료에서 관절 기능 개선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해요. 황은 관절의 연골을 구성하는 성분으로서 연골 건강을 가장, 어, 어, 위한 중요한 작용을 한다고 하는데요. 식이유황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미네랄 중에 하나로 관절의 연골을 구성하는 성분으로 연골의 오십삼 퍼센트는 콜라겐으로 되어 있다고 해요. 콜라겐 합성이 잘 이루어지게 돕는 성분으로 식이유황과 비타민씨가 있습니다. 황에는, 음, 독성이 있고요. 어, 그 황의 독성이나 양잿물까지도, 어, 해독이, 어, 해독이 가능한 오리에게 먹였을 때 나쁜 성분은 사라지고 좋은 성분만 남아서 유리 오, 어, 유황 오리를 먹이면 좋은 황을 우리가 섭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스, 어, 식이유황은, 어, 식품에도 들어있는데요. 마늘, 양파, 계란 등에도 들어있는데 소량만 함유되어 있어서 건강기능식품으로 우리가 보충해줘야 된다고 합니다. 어, 엠에스엠은 어떤, 어, 생명체도 자체 합성하지 못하기 때문에 식품으로 섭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식약처 기준, 어, 황의, 어, 일일, 어, 섭취 권장량은 천오백 밀리그램, 음, 이상인데요. 일반인, 음, 기준 일일 평균 섭취량은 오십 밀리그램 미만이라 약 천사백오십 밀리그램 정도 유황이 절대적으로, 어, 추가 섭취가 필요합니다. 애터미는 믿을 수 있고 품질 좋은 엠에스엠을 사용합니다. 관절과 연골 건강, 특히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고시형, 어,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에, 또한, 어, 엠에스엠은 미국의 검증된 회사에서, 어, 사 단계 증류 공정으로 구십구 점 구팔 퍼센트의 순도의 원료를 생산하며 유전자 조작을 하지 않았고요. 글루, 어, 글루텐을 함유하지 않았, 않았고, 않았고 알레르기 자료까지, 어, 차단하였습니다. 그래서 안정성이 확보된 엠에스엠을 분리해냅니다. 어, 또한 에프디에이, 어, 지알에이에스 등재했고 터마신과 동일하게 코셔 인증, 아, 그리고 할랄, 어, 인증과 아이에스오 구천일, 에프에스에스씨 이만 이천 인증을 받았고 또한 이력 추적제를, 어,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엠에스엠은 중소, 어, 중금속으로부터 안전하게 하기 위해 네 번의, 어, 증류 공정을 실시하는데 이유는, 어, 중금속까지 완전히 제거하기 위해서입니다. 또 열을 사용해서 즉 순도, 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의 엠에스엠을, 어, 분리하게 되는데요. 무릎 골절, 어, 골관절, 무릎 골관절염이 무릎 골관절염, 그러니까 증상이 있는 자를 대상으로 그러니까 엠에스엠을 십이 주간 하루에 일 점 오 그램을 섭취시킨 결과 통증 또 관절 기능이 개선되었고 노화로 인, 어, 관절 건강이 나빠진 성인을 대상으로 엠에스엠의 기능을 확인한 결과, 어, 통증 또, 어, 관절 건강, 어, 건강과 관련된 불편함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어, 다음은 음, 셀렌, 셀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셀렌은 우리 몸에 필요한 음, 무기질로 유산, 음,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필요한 항산화, 항노화 작용을 하며 견과류에 다량 함유되고 있다고 하고요. 비타민 C의 천 배 이상의 항산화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뼈와 뼈를 연결하는 부위를 우리가 관절이라고 부릅니다. 어, 또 뼈와 뼈 사이에 쿠션, 완충작용을 해주는 것은 어, 연골입니다. 퇴행성 관절염이 무엇인가 하면 연골은 나이가 들어 오래 쓰다 보면 닳아서 이렇게 없어지게 된다고 해요. 어, 심하면 뼈, 뼈까지 부딪히게 되며 그 부분이 아프고 그 통증을 어, 관절, 관절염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몸에는 음, 삼백여 개의 뼈와 관절이 있어서 자유로운 움직임과 이동을 가능케 하는데요. 뼈와 관절이 건강해야 우리 노후 생활도 정상적으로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심한 운동 등의 충격으로 인해서 이십 대에도 인, 어, 인대가 상하고 찢어지고 과체중으로 인해서 연골이 많이 상해서 닳아지고 또 이렇게 젊은 사람들 다리를 꼬는데요. 다리를 꼬거나 무릎을 구부리고 앉거나 하면 어, 퇴행성 관절염이 나타나기 쉽다고 해요. 그리고 인구 노령화가 진, 어, 어, 진행됨에 따라서 퇴행성 관절염의 환자 수도 점차 증가하고 있고요. 어, 또 높은 그러니까 신발, 높은 신발 신고 좌식, 어, 좌식 생활, 또 유전, 노화, 관절 부상, 염증으로 인한 그러니까 연골 손상이 특정 직업이나 스포츠에 따른 관절 스트레스 등이 무릎 연골 손상의 주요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이 드시면 좋습니다. 예, 거, 어, 관절 건강, 건강 관리가 필요하신 분, 그다음에 관절 건강을 원하시는 분, 중년층 이상 생활의 활력이 필요하신 분, 관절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 관절의 영양 공급과 원활한 신체 움직임, 움직임을 원하시는 분, 그다음에 관절에 무리가 가는 운동을 즐기시는 분, 관절의 건강 관리가 필요한 노약자 및 갱년기 여성입니다. 또 터마신과 함께 복용하여 어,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제품으로는 비타민 C, 오메가삼, 콜라겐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이 우리 몸의 터마신 어, 엠에스엠과 같이 행복한 삶을 살아가 볼까요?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조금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